네, 오늘은 원종동 누리애펠리체 현장으로 왔습니다. 누리애펠리체는 총 12층으로 되어 있고요. 35평형 3룸이 20세대가 있습니다. 12층은 2룸 2세대입니다. 테라스는 5세대가 있습니다. 누리애펠리체 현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경부터 보겠습니다. 주차는 1대1, 자주식 한 세대당 한 대씩 될 수 있는 주차 조건입니다. 네, 현대 엘리베이터 13인승이 시공되었습니다. 네, 누리애펠리체 2호 라인 보겠습니다. 예, 2호 라인 들어갑니다. 네, 전실부터 보겠습니다. 전실은 4칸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가 되어 있고, 예, 전실 인테리어는 템퍼보드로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마감을 했습니다. 예, 화이트 템퍼보드입니다. 알로이 재질의 삼연동 망입유리에 들어있는 삼연동 알로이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네, 거실 전경입니다.
바닥은 베이지 색상의 일자 패턴 강마루가 들어가 있습니다. 매립형 LED 메인 조명과 간접 조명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에어컨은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공된 샤시는 LG 하우시스 샤시가 시공되었고, 창호가 시공되었고, 닫았을 때 자동으로 락이 걸리는 자동 잠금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코맥스 비디오폰이 시공되었고, 대성 셀틱 1등급 보일러가 시공되었습니다. 아트는 대리석 대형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방을 만나보겠습니다. 김치 냉장고와 양문형 냉장고를 동시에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와 밥솥을 놓을 수 있는 수납장이고, 옆으로 보시면은 주방 창이 있어서 환기가 아주 좋습니다. 한샘 엣지온 싱크볼이 시공되었고, 한샘 엣지온 후드와 3구 가스레인지가 시공되었습니다. 디귿자 주방에 아일랜드 4인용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되었고, 주방 가구는 하이그로시라든가 연전사가 아닌 질석 재질의 제품으로 시공되었습니다. 네, 메인 욕실을 만나보겠습니다. 메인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용도 선반을 설치해서 다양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전면이 대형 거울로 된 대형 수납장입니다.
네, 별도의 호스로 욕실 청소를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시공하였습니다. 손잡이도 꽤 럭셔리한 제품을 시공하였네요. 네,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방에는 독립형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안방 역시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었고 LG 하우시스 창호가 시공되었습니다. 침대 헤드 부분은 템버보드로 인테리어를 마감하였습니다. 아주 고급진 분위기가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을 만나보겠습니다. 드레스룸은 망입 유리가 들어가 있는 3단 슬라이딩 중문으로 분리를 시켰고 독립형으로 분리해서 시공하였습니다. 하나의 작은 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부부 욕실을 만나보겠습니다. 메인 욕실과 다르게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들어가 있지만 부부 욕실은 샤워 파티션을 만들어서 샤워 부스를 만들었습니다. 샤워 부스입니다. 바닥에 샤워 수전을 설치하였습니다. 전면이 거울로 되어 있는 대형 수납장이 시공되었습니다. 네, 부부 욕실에도 청소가 용이하도록 청소용 수전을 설치하였습니다. 세 번째 침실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침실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